왜 안 되지? <laughs> 오! 손가락으로 연주하고 싶었지만 젓가락으로 연주한 일주어터입니다! 저는 살짝 어떤 느낌이었냐면 조금 경건하게 살짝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지르면 음, 징, 징 막 이런 소리 나는 걸 기대했는데 다이소에서 이천 원짜리 사긴 했거든요. 근데 와인잔도 비싼 것만 소리가 난다고 하면 조금 슬픈 것 같아요. 뭐 와인잔에도 그렇게 차별을 한다면 난 이 자본주의 시대에 좀 힘들지. <laughs> 제가 이번에 도전할 다이어트는 시리얼 다이어트입니다! 긴히 양해의 말씀을 드릴 것이 있는데요. 오늘이 사 일차입니다. <laughs> 오프닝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자꾸 생각만 하다 보니까 이게 이틀 삼 일 흘러서 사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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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차의 오프닝을 찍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일차긴 하지만 일 일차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시리얼 다이어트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도전할 시리얼 다이어트는요, 말 그대로 시리얼만 먹는 겁니다. 스페셜 K를 일주일 동안 저지방 우유로 먹을 거예요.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스페셜 K 말고 다른 시리얼도 조금 먹긴 했어요. 인터넷에 다이어트 시리얼이라고 검색했는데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시리얼도 한 번씩 먹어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먹었으니까 밑밥 뿌리기. 어쨌든 지금 사 일차인데 일 일차인 척 하려니까 조금 되게 가시방석 같고 조금 멘트도 잘 안 나오고 조금 그래서 얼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헉? 살짝 여기, 여기까지 선이 생긴 것 같은데? 어, 여긴 또 아니네? 여기만 살이 빠질 수도 있나요? 과연 일주어터는 일주일 동안 시리얼만 먹으면서 잘 지낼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일단 사 일차까지의 경험으로는 다이어트 시리얼의 대표주자 스페셜 K 일 회 섭취량 사십 그램이에요. 아니 솔직히 한 번에 이 한 봉지 쌉 가능. <laughs> 단내가 하나도 없어요. 시리얼을 저울로 잰다는 거 자체가 조금 기이한 현상이긴 한데 어디 뭐 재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데요? 음, not bad. 음. 아침에 시리얼 먹으니까 조금 살짝 아메리칸 스타일 같기도 하고. <laughs> 원래 시리얼은 지금쯤 되면 우유에서 단맛이 나야 되는데 저지방 우유가 조금 물 탄 맛인가요? 저지방 우유를 먹어봤어야 알지. <laughs> 이상하다. 왜 벌써 질리는 것 같지?
너 이름만 스페셜 K구나? <laughs> No special. 예를 들어 제로 콜라는요, 그냥 콜라보다 맛은 조금 다르지만 단맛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맛도 다른데 단맛도 없어. 쌀로 구워서 바삭하다고 했을 때부터 제가 조금 느낌이 쎄했어요. 아니 어차피 이렇게 조금 빠질 거면 나는 그냥 우유 먹었지. 나 왜 저지방우유 먹는데 지금. 스페셜 K 맛있게 먹는 방법. 도저히 스페셜 K를 먹을 기분이 아니어서 올리브영에서 이걸 사왔습니다. 스페셜 K는 일 회 제공량이 사십 그램이었는데 이 브라운 라이스 소울은 삼십오 그램이네요. 어, 종이 숟가락도 들어가 있어요. 이런 숟가락은 사실 콘샐러드나 코울슬로 먹을 때 굉장히 맛있거든요. <laughs> 어, 생김새는 저 딸기 맛이에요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뭐 냄새는 뭐 딱히 yes. 근데 이런, 이런 절취선이 조금 불편한 게 이 선이 어딘지 내가 알게 뭐야? 잘 먹겠습니다. 일단 이틀 만에 새로운 걸 먹는 것 자체로도 지금 굉장히 콩닥콩닥 하거든요. 프로틴 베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rown rice soul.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정말 신기한 맛인 게 뭐냐면 프로틴 베리라는 단어는 모르잖아요. 근데 진짜 프로틴 베리 맛이 나요. <laughs> 그러니까 프로틴 베리가 뭔지 모르겠는데 프로틴 베리 맛이 나. <laughs> 이게 무슨 경우지? 한번 우유를 먹어볼게요. 우유만. 색깔은 굉장히 딸기 우유인데 에? 여기 아래에 베리 친구들이 숨겨져 있었어요. 굉장히 딱딱한 베리 친구들. <laughs> 뭐 딱히 이것만 찾아서 먹을 것 같지는 않은데 스페셜 K만 먹다가 먹으면 좋을 맛? 살이 잘 안 빠지네요. 요번 다이어트 시리얼은 담백한 그릇입니다. 이 친구가 제일 적어요. 삼십 그램밖에 안 줍니다. 아, 나 진짜 세상에. 이런 식이면 스페셜 K의 재평가가 시급하거든요. <laughs> 어제 다노샵이랑 완전 똑같은데요? 근데 여기는 플라스틱 숟가락이 들어있네요. 그건 조금 아쉽죠.
Not bad. <laughs> 제가 시리얼을 비교하는 기준은 맛이기 때문에 정말 맛에만 중점을 두고 보자면 음, 맛있어요. 에, 여기도 어제랑 똑같이 딸기 젤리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음. 같은 회사인가? 망원동에서 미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계획으로는 망원동에서 미팅이 끝나고 그 한강 보면서 시리얼을 먹을 계획이거든요. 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는 지금 뉴욕의 센트럴파크 <laughs> 돗자리가 좀 작아요. <laughs> 라면 맛있겠다. 저지방 우유가 없어서 오늘만 프로틴 초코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프로틴 베리를 먹었는데 진짜 프로틴 베리 맛이 나는 거예요.
어. 건강한 베리 맛이야?
어.
아니면은 그 프로틴 음료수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냥 프로틴 베리라는 단어를 모르는데 프로틴 베리 맛이 났어. <laughs> 꼭 거기서 안 먹어도 돼. 맛있게 먹으세요. 우와, 좀 코코볼 같을 것 같아서 좀 설렌다.
현미 같은데?
아, 야, 야. 프로틴 초코맛. <laughs> 제가 처음으로 저지방 우유가 아닌 일반 우유를 먹잖아요. 좀 깊은 맛이 나요. 얘는 초코가 있어요. 초코 초코. 오! 음! 진짜 초코네? 백가죽이 등에 붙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제가 바보 같았던 게 그 망원 한강공원에서 집까지 걸어왔어요. 소주 잘 자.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인간이 그래요. 곁에 있을 땐 소중한 거 모르고. 어젯밤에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자고 이 시리얼만 먹고 있나. 남들은 몸보신한다고 삼계탕 먹는데 나는 시리얼 먹으니까 화난 거 아니에요. 오래 살아봤자 백 년 더 삽니까? 그렇게 어차피 오래 못 사는 인생 그냥 살찐 채로 죽어도 되잖아요. 오늘은 초복, 사람들은 삼계탕을 먹고 힘을 내지. 나는 스페셜 K 먹고 힘이 없어. 취미요? 그냥 집에 누워있기? 아, 근데 지금 진짜 포카칩이 너무 초록색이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아니 노래 맞추는 프로 볼라 했는데 음식이나.
아... 다이어트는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시리얼 다이어트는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아요. 샨토끼 다이어트 이후로 이런 감정 처음이에요. 왜 굶는 거보다 더 몸이 안 좋은 것 같지? 밤에 자기 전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초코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초코다, 초코! 끝났니? 에? 초코볼 맛인데? 엄마는 외계인 시키면 초코볼 안에 과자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초코볼 안에 공기가 있어요. <laughs> 맛있는데 너무 달아요. 저는 끼니를 대체하려고 시리얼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끼니 대체 시리얼이라기보다 간식 대체 시리얼? 원래 옷을 빨면 좀 줄어드는 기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방금 빨은 건데 되게 널널해졌어요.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그냥 제 느낌이 그렇다는 걸. <laughs> 일주어터 채널에 한 팔 할 정도 책임지고 있는 우리 <laughs> 김피디 집에 <laughs> 놀러 왔습니다. 고양이가 안주가 살고 있어요. 왜 안주냐면 저희 엄마 아빠 공장에 새끼 고양이를 소연이가 데려가가지고 안주라고 이름을 지었더라고요. 고양이 집 안주. 아이 눈부셔. <laughs> 옥상인데 엄청 좋아해요. 옥상에서 시리얼을 먹도록. <laughs> 여기는 남의 집 옥상입니다. 그릇에 옮기니까 더 없어 보이네. 옮기지 말걸. 아니 이게 무슨 그림이야? <laughs> 날 크게 보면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와 대단하시다. 티비로 보시는 분들. <laughs>
왜 웃으세요?
아직 안 흘렸어.
흘렀어. <laughs> 나 좀.
아직 안 흐르지 않았어? 아직 안 흘렀어. 그렁그렁이야. 저도 뭐 댓글로 먹고 사는 유튜버지 않겠습니까? 뭐 많은 어, 아, 흘렀다. <laughs> 어제 새벽 네 시에 잤나? <laughs> 일단 좀 자고 일어나서 시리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어제 누나 안 왔다? 미안해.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인데 스페셜 K가 짱인 것 같아요. 첫날에 느끼지 못했던 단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왜 맛있지? 진짜 어이없네. 이 시리얼 다이어트의 최대 단점은 밤만 되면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 육 일차 저녁으로 먹어볼 시리얼은 시리얼 스웩. 제 장신구 중에 최고의 가격을 자랑해서 스웩 하면 이 안경을 끼거든요. <laughs> 이 친구가 특이한 게 여기 안에 뭔가 우유 분말 이런 게 있다 그래서 물만 넣으면 된대요. 물만 넣어서 우유 맛을 내는 건 맛이 없기로 일 등이거든요. <laughs> 이건 좀 괜찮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다이어트 시리얼 하기엔 이게 이백오십 칼로리예요. 비주얼은 그냥 우리 콘프로스트 그건데요? 이거 맛있, 맛있겠다. 시리얼 스웩, 스웩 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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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물 넣어서 우유 맛 안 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저지방 우유 맛이에요. 저지방 우유가 우유에 물탄 맛이잖아요. 확실히 맛있는 건 칼로리가 높아. 밖에 비가 엄청 오네요. 마치 저의 마지막 날을 응원해주듯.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우유에 타먹기도 조금 귀찮아요. 시리얼 다이어트 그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줄. 사실 저는 지금 생파를 먹어도 맛있는 상태거든요. <laughs> 아니, 냄새 맡아볼래?
Oh my god.
근데 이게 우유에 들어가니까 더 파 냄새나. 저는 지금 생파를 먹어도 맛있는 상태거든요. 아, 졸라 맛없어. 아, 뱉을 데가 없어서 못 뱉었어. <laughs> 궁금하지?
다이어트 끝나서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예! 일단 제가 어젯밤 열두 시에 포카칩을 먹은 건 어, 마지막 시리얼이 파마첵스였잖아요. 파마첵스 맛이 없어서 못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잘 안 맞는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밤에 머리가 굉장히 아팠고 화장실도 두 번밖에 안 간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예. 이 밑에 눈떨림도 심했고 시리얼이라는 식품 자체가 어쨌든 우리나라 건 아니잖아요. 예. 저는 좀 이렇게 전통적이고 토종적인 다이어트가 저한테 맞지 막 덴마크 다이어트나 막 이런 시리얼 다이어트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아요. 들었던 총 비용은 스페셜 K 사천칠백이십 원, 음, 그리고 첵스 파맛 오천구백팔십 원? 삼행시로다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삼행시 못하는데 그냥 계속 하고 싶어요. 잘하는 건 아닌데 포기하지 않을 거야. Seafood 먹고 싶다. 이상하게 나는 seafood가 좋아. 얼탱. 십 불? 아니 교수님, 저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십 불밖에 안 주세요? 이 성적이 제 성적이 맞나요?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어이없어.